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삶으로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짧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죠. 성령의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말씀 붙들고 순종의 한 걸음을 작지만 진실하게 내디딜 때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우리 뒤에서 쑥 밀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간이 짧아서 더 좋습니다. 짧으면 부담이 없죠. 그리고 분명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갈 한 말씀, 생명 양식을 받으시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부터 소선지서를 보겠는데요. 첫 번째 말씀이 호세아입니다. 호세아가 활동한 시대를 생각해 봅시다. 일 절을 보시면 근데 이상한 점이 하나 있어요. 호세아는 북이스라엘 사람이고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는데 남유다의 왕들의 이름이 쫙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시대에 정확하게는 북이스라엘을 세운 여로보암이 아니라 세운 여로보암이 아니라 여로보암 이 세를 말합니다. 이때 호세아가 선지자로 쓰임 받았는데 이상하게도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의 왕들보다 이 비슷한 여로보암 이 세와 비슷한 시기에 남유다 왕들을 앞세우시고 더 많이 말씀해 주십니다. 왜 그럴까요? 북이스라엘은 무늬만 하나님 백성이지 실제 삶과 마음은 세상과 거의 비슷했기 때문입니다. 금송아지 우상 열심히 섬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가 거의 나타나지 않았어요. 반역, 반역, 반역. 무늬만 하나님 백성이었습니다. 기록할 가치가 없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호세아가 활동한 시대에 북이스라엘 왕들을 일 절에 나오는 이 남유다의 왕들, 즉 웃시야부터 히스기야까지의 시대와 비슷하게 이렇게 이렇게 기록하셨다면 여로보암 이 세 하나로 그치면 안 됩니다. 여로보암, 스가랴, 살룸, 므나헴, 브가히야 계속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야 시기가 맞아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로보암 뒤에 나오는 왕들 아예 빼버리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기록할 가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는 그 왕들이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진지하게 물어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특별히 중요한 일 앞에서 이 질문을 꼭 해야 되는데 사람에게 칭송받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가슴에 새겨지는 이름이 될 것인가. 물론 이 두 가지가 일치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사람에게도 기쁨을 주는 인생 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을 것인가, 하나님 마음에 새겨질 것인가 부딪힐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분별해내는 것이 영적인 실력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이 살아있을 때, 말씀이 우리 속에 역사할 때, 기도가 살아있을 때 이 분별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들의 평가는요, 사라지는 안개입니다. 쉽게 시드는 풀의 꽃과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가슴에 분명하게 새겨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한 가지 더 시대 배경과 관련해서 하나 더 볼 것이 있는데, 여로보암 이 세가 이스라엘의 왕이 된 시대라고 나오는데요. 이 시대는 북이스라엘이 가장 부강할 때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상황, 하나님과의 관계는 앞으로 확인할 수 있겠지만 매우 나빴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북이스라엘은 급속도로 멸망을 향해 달려갑니다. 여러분, 부유하고 강해지면 뭐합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엉망이고 또한 내리막길인 것을요. 호세아서의 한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십삼 장 오 절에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육 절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배가 부르니 교만하여 나를 잊었느니라. 여러분, 부유해졌을 때 변질과 타락의 위험이 급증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인생의 한계이고 우리 인간의 답답함이에요. 다윗도 생각해 보십시오. 광야에서 사울에게 쫓길 때, 고생할 때, 이때는 영적으로 거의 흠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생명의 위기, 그리고 이 마음이 무너질 이 위기를 하나님 앞에서 울면서 기도하면서 감당했어요. 그러나 여러분, 다윗이 넘어지죠. 언제? 사울에게 쫓길 때 아닙니다. 거인 장수 골리앗과 싸울 때 안 넘어져요. 언제 넘어졌습니까? 밧세바 사건, 그리고 인구조사. 나라가 평안해졌을 때 밧세바를 범하고, 권력이 막강해졌을 때 자신의 힘을 확인하려고 신하들을 막 독촉해서 인구를 조사하는 것입니다. 부유하고 형통해지면 하나님께 더 감사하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더 의지해야 될 텐데 사람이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죄인이 맞습니다.
어, 우리 교회에 음, 앞길이 유망한 청소년 골프 선수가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 또래에서 거의 우리나라의 탑입니다. 어, 이 학생이 예배에 나오는 날에는 제가 가능하면 개인적으로 기도를 해줍니다. 왜요? 나중에 나를 잊지 마라 이런 거 아닙니다. 저는 그런 거 귀찮습니다. 혹은 그 아이가 너무 탁월하기 때문에 그것도 아닙니다. 그러면요, 그 아이가 걸어가는 길이 영향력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유혹이 많기 때문입니다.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엄청난 돈을 벌 수도 있을 거예요. 유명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위험하기 때문에, 그래서 유혹이 많기 때문에 딴 길 가지 말라고, 변질되지 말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기도해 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편안해지셨습니까? 부유해지셨습니까? 십 년 전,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비해서 여러분 긴장하셔야 됩니다. 형통하십니까? 요즘에 아무 일이 없으십니까? 간절하게 기도할 이유가 없으십니까? 우리 조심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가슴에 새겨지는 인생 살게 하옵소서. 부유하고 형통할 때 주님의 은혜에 더 감사하면서 정말 주님과 친밀한, 주님과 가까운 인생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